나이스. <laughs> 공략해봤는데 와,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꺽지 있습니다. 근데 제대로 물지를 못했어요. 나이스. 아, 다시 입질을 했는데 또 후킹이 되지 않았습니다. 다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앞돌에 <laughs> 드디어 꺽지를 찾았습니다. 과연 다시 물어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<laughs> 와, 고맙다. 와, 다시 물어줬어요. 오, 사이즈도 괜찮고. 21년 시즌 2호 꺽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오늘 2월 마지막 날 2월 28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오후 12시 46분인데, 아, 예쁜 꺽지가, 사이즈도 준수한 꺽지가 올라왔습니다. 고맙다.
64분의 1 지그 헤드에 2인치 C 그러봉으로 꺽지 얼굴을 봤습니다. 이 앞에 집이었기 때문에 집으로 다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다 꺽지야. 잘가. 꺽지 있었네요. 꺽지 없는 줄 알고 몸을 나이스. 아, <laughs> 입질을 해줬는데 아쉽게 후킹이 안 됐습니다. 나이스. <laughs> 와, 바로 제 옆에 있었네요. 꺽지가. 돌이 좋아서 한번 공략해봤는데 와, 사이즈도 좋고 돌 속에 얼마나 숨어 있었는지 시커합니다. 사이즈도 준수하네요. 고맙다 꺽지야. 시즌 3호 예쁜 꺽지였습니다. 역시 꺽지는 우리들 돌 밑에 있었습니다. 제가 못 잡는 거지 꺽지는 제 주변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고맙다 꺽지야. 집으로 잘가. 잘가. 자, 공략하는 입구에 가기 전에 다른 쪽에서 서서히 움직여서 자연스럽게 접근하는 게 유효한 것 같습니다.
저건 뭐예요? 불자 아니에요?
나이스! 아, 터졌네요. 터졌어. 아, 아쉽습니다. 이 앞돌에 꺽지가 쓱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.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지금 움직이는 거 봐서 반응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나이스! 아, 반응을 해줬는데 숏 바이트 났습니다. 지금 바늘에 안 걸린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나이스. 아, 걸렸는데 이번에 너무 천천히 후킹하다 보니까 이번에 또 빠졌습니다. 나이스. <laughs> 아, 드디어 잡았습니다. 아, 시즌 4호. 아, 고맙다. 잘가. 안녕. 너라. 오, 아, 뚝지. 뚝지가 반응했는데 놓쳤습니다. 꺽지 있었습니다.